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르심과 응답입니다. 이사야 6장은 이사야의 소명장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사야 선지자의 소명은 무엇이었을까요? 타락한 예루살렘과 부패한 지도자들에게 멸망과 구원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사야의 부르심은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있었습니다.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처음엔 아주 정직히 행했습니다. 그런데 나라가 점점 강성해지자 그의 마음이 교만해졌습니다. 교만한 마음에 사로잡힌 웃시야 왕은 절대 행해서는 안 되는 죄를 범합니다. 바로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장이 해야 할 향단의 분향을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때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웃시야에게 하나님의 벌이 임합니다. 바로 이마에 나병이 생기는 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웃시야 왕은 그날 이후부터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로 별궁에서 살다가 죽습니다. 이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소명을 받는 그 부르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소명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어납니다. 몸은 지상의 성전에 있었지만 천상의 성전을 보고 있습니다. 성전의 높은 보좌 위에 주님이 앉아 계십니다. 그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하였습니다. 왕중의 왕이신 주님의 곁에는 스랍들이 여섯 날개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주님 온 땅에 그의 영광이 가득하다라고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죄인된 몸으로 보게 되었으니 이사야는 이제 죽는 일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사야가 얼마나 큰 죄를 지었을까요? 이사야는 어떤 큰 죄를 특히 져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정한 인간의 그 더러운 모습이 너무 커 보였기 때문에 두려움으로 떨고 이런 고백을 하였던 거죠. 하나님께 사명을 받은 자의 자세는 이사야와 같은 자세가 있어야 합니다. 내가 잘나서 부른 것이 아니라는 거죠. 맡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소명을 받은 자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떨림과 두려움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 떨고 있는 이사야에게 스랍 중에 하나가 성전에서 활활 타오르고 있는 숯불을, 성전 제단에서 활활 타오르고 있는 숯불을 가져다가 입에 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너의 입술에 닿았으니 너의 악은 사라지고 너의 죄는 사해졌다. 제사가 아닌 제단의 숯불이 입에 닿는 순간 죄의 용서가 선포된 것입니다. 형식적인 제사를 넘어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습니다. 제사의 형식이 아니었습니다.
죄 용서는 오직 하나님에게만 속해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형식이 필요 없으신 분입니다. 형식은 하나님을 만나는 수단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오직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인지, 하나님은 어떤 성품으로 우리를 대하시는지 그것을 깨닫고 그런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으로 놀라운 은혜를 응답하시고 경험케 하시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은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죄인인 자신의 모습만 보일 때는 모든 사역이 두려웠지만 성령의 불이 임하자 달라졌습니다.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이사야는 주님께 자신을 보내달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시옵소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사야의 부르심과 응답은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그 거룩한 사명을 이루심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사역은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사역에 동참하기를 원하셔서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사야와 같은 부름이 우리 안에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순종하는 자만이 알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비밀을 매일의 삶 속에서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